렉스가 주는 느낌은요, 염색을 했을 때 그 컬러 감도가 가장 깊게 표현이 돼요. 그거는 폭스가 줄 수 없는, 밍크가 줄 수 없는 되게 사랑스럽죠. 이거 입으면 누구나 사랑받는 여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오늘 렉스의 퀄리티는 사실 저는 걸려있는 것보다는 제가 평상시에 지금 2주일 정도 요거를 입고 다녔거든요. 근데 입었을 때 느낌도 참 좋습니다만 이 살짝 접어서 제 팔에 얹었을 때 이 풍성함이 일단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손에서 살살살살 녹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만졌을 때 요런 데 있잖아요. 이거 보이세요? 이게 지금 100% 렉스가 앞판 전체 제 손 움직일 때마다 같이 살아 움직이죠. 그냥 사랑스러움이 뚝뚝 떨어질 것 같아요. 그게 렉스의 매력이죠. 풍성합니다. 그리고 따뜻하고요. 그리고 가볍습니다. 박추무 디자이너가 select한 렉스의 퀄리티는 기존의 다른 브랜드에서 느끼실 수 없는 퀄리티가 분명히 있어요. 요런 스타일이 이제 데무라던가 디데무 매장에 걸려 있다 하면 기백만 원 하죠. 그야말로 10만 원대에서는 어림도 없죠. 어림도 없죠. 입은 모습 보여드리면 제가 오늘 블랙을 입었는데요. 보통 블랙 컬러는 사람을 좀 축소시켜주는 그런 맛이 있죠. 좀 날씬해 보이는 그런 매력이 있는데 이 블랙의 렉스는 사람을 돋보이게 해줍니다. 렉스의 퀄리티가 그렇잖아요. 길이도 지금 보여주신 김에 가장 작은 55 사이즈 입었는데 엉덩이 덮어요. 깁니다. 렉스 같은 이런 퍼는요, 길이가 곧 가격이죠. 길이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비쌉니다. 지금 가장 작은 55 사이즈 기준으로 80cm가 길게 내려가고요. 이 렉스의 포근함이 윤기가 다른 게요. 폭스가 흉내낼 수 없는, 밍크가 흉내낼 수 없는 염색을 했을 때 컬러 감도가 되게 우아하게 나와요. 몽글몽글해서 솜사탕 같은. 그리고 앞쪽에도 그래요. 지금 제가 캐스카 버튼, 똑딱이 버튼 여기 그냥 고리가 아니라 싹 연결해 주시면 목 라인이 사람이 되게 질리지 않아요. 그리고 옷 입는데 구애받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안쪽에 또 와이어가 살짝 잡혀 있어서 소리 들으셨어요? 캐스카 버튼이 있어요. 이래야 돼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입으시려면 그냥 고리만 달려있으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안쪽까지 지금 바깥쪽에 앞판 전체 렉스잖아요. 근데 안쪽까지도 렉스가 들어가게 돼요. 그럼 벌써 소요량이 얼마예요? 안쪽까지 렉스가 들어가니까 얘는 살짝 접어서 입어주시면 이렇게 와이드한 카라로 변신이 또 가능해요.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 렉스 베스트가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안쪽까지 들어가려면 가격이 비싸거든요. 안쪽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또 보아퍼 다 들어가게 되죠. 다 들어가요. 따뜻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 베스트의 반전은 분명히 앞쪽에는 렉스인데 뒤쪽에는 무스탕이에요.